안녕하세요. 코리아TV의 코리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픽셀건을 가지고 왔는데요. <clears throat> 제가 설명란에 남겼듯이 제가 이제부터는 픽셀건 영상과 마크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아스리엘 뭐였더라? 아스리엘 TV 여러분 알죠? 근데 <clears throat> 그분이 제 친구입니다. 친구까지는 아니고요. 어쨌든 일단 알을 보러 갑시다. 알. 근데 이거를 깔려면 뭘 해야 되는데, 저는 이거 클린 상자 얻을 수 있는 거, 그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거 제가 이걸 몇 개 얻어놨거든요. 이렇게 이런 거, 이렇게, 이렇게, 뭐 이런 건 진짜 대박이에요. 와, 이거 크리스마스 세트, 스나이퍼 세트, 이거는 대박이에요. 저는 일단 <clears throat> 제가 가지고 있는 무기를 해보고요. 오늘 날은 <clears throat> 처음의 날은 팀 대결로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잘하시는 맵을 <clears throat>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 맵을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제가 가장 잘하는 곳은, 맵은 바로 어디 여기 천국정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 천국정원에 들어가시면 여기로 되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다 나옵니다. 이 지도의 추천이라고 나오는데요. <clears throat> 자, 맵이 아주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여기에 한국인이 있군요. 자, 저의 총은 이렇습니다. 뭐 엔더 드래곤, 톱도 있고요. 권총. 자, 일단 가봅시다. 이분을 따라서. 아, 못하는 녀석이구나. 일단 가봅시다. 오, 여기 있구나. 안녕. 안녕, 친구야. 안녕. 깜짝이야. 이게 뭐야? 야, 안녕? 안녕, 유니콘? 아무도 없겠지? 아무도 없어. 아, 나를 왜 쏘니? 나를 왜 쏴? 아이고. 자, 여러분, 이거는 이게 딱 배치를 해주시면 얘 대신 이렇게 쏴줍니다. 아, 이건 그냥 뭐 거의 포탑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네, 그게 뭐 좋은 점은 없습니다. 아, 좋은 점 있긴 있죠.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수류탄은 이게 불이 터지는데요. 제가 어제 녀석인데, 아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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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웨크, 스위크, 스위크, 스위크.
스웨이크 빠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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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레. 이놈 자식. 역시 triple kill, multi-kill. 자, 여러분 kill 마이너스 triple kill, ultra kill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아! 이런 나의 탄창을 먹어버렸어. 내 이놈이 슈퍼군요. ultra kill이 뜹니다. multi-kill 다음에 <coughs> 다시 포탑을 설치할 기회가 왔군요. <coughs> 자, 이렇게 딱 설치해주시고, 또 심영이라는 분이, 자, 게다가 한국인인데 이렇게 왔군요. 자, 이렇게 죽이면 아이템이라도 뭐 있는데, 오오오오오오 스카이 스카이 스카이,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. 아, <clears throat> 이렇게 AK48 이 총이 좋은 건 아닐 수도 있고요. 이 녀석, 네 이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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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왜 타나 불. 왜 불 타고 있어. 네 이놈, 왜 이렇게 안 죽지? 네 이놈, 네 이놈, 네. 야, 어디 있어 너. 심영, 심영, 이씨, 이씨, 역시. 자, 톱을 한번 사용. 톱은 이거 뭐 별로 쓸데가 없어요. 자, 활. 제가 이 다음에는 프로토타입이라는 총을 보여드릴게요. 그 총이 나쁘진 않아요. 이게 그게 shotgun 같은 건데, shotgun은 아니에요. Shotgun 같지. 와, 유진노 기모찌 multi-kill headshot. 아, 아파 아파 아파. 예, 승리. 트로피 63개. <coughs> 여기 보이시죠? <coughs> 이 경험치를 얻으면 6레벨이 돼야지 <coughs> 그 뭐지? 그걸 받고요. 경험치 6레벨 되면 그걸 할 수 있습니다. Clan. 그리고 이 트로피는 다 모으면 어떤 리그에 나갈 수 있다고 들었는데, 전 아직 600개를 못 모아가지고 리그에 못 나가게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한국 분들은 이제 다 친출해줘야 돼요. 만나기 어렵거든요. 이제 제가 내일 아스릴님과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자, 나와라. 유진노 기모찌, 유진노 기모찌, 기모찌, 유진노 기모찌. 아, 아파. 그거 없나?
뭐 없나? 체력 1만 1밖에 안 남았는데. 오, 짜자. 아, 이거 한 번만, 어제 한 번만. 이놈이 간단한 기관총을 사용하고 있다니. 이런. 이렇게 포탑을 여기다 묶고요. 딱! 설치해주고, 자, 같이 공격. 이게 멀리 떨어져 있으면 같이 공격을 못 해주고요. 마구 쏘아대기. 나는 새다. 마구 쏘아댄다. 이 녀석, 이 녀석, 내 뒤에서 계속 쏘고 있었군. 오! 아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저 좋은 총을 가지고 있을 때는 구매가 뜨고, <clears throat> 저가 없는 총을 갖고 있을 때도 저 구매가 뜹니다. 뭐야 이거? 동상인가? 왜 가만히 있어? 왜? 아, 이제 혼자서 수류탄을 자기 밑에다 던지거나, 뭐 자기한테 이런 무기를 쓰신다면, 이런 무기, 그러면 피가 다 씁니다. 자기 총인데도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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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됐다. 이게 바로 클래스의 클래스. 이걸 다 모았는데 수가 없다고 이렇게 바꿔주세요. 자, 이거 안 열리나? 안 열리네. What? 하. 후. 난 내 나이가 어때서? 내 나이가 어때서? 그리고 이런 총 같은 경우에는 이게 몇 번을 클릭하는 게 달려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게 제가 쫙쫙쫙 이걸 초마다 이게 사라지죠? 1초마다 꽉 차면 이제 시간이 안 지나갑니다. 자, 지금은 저희가 이기고 있군요. 따세요. 이렇게 다 먹고 다 하고 이렇게 딱 하면 딱 하면 딱 하면 딱 하면 안 돼. 도망쳐버렸어. 모두 쫓아라. <clears throat> 저놈을 죽여라. 저 녀석을 사용하라. 그냥 아! <clears throat> 그래서 63 트로피. 자, 오늘 잘하면 <clears throat> 이걸 리그 가겠는데요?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리그에 갈 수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맵을 계속 바꿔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신 맵은 바로 백악관이라는 맵이었습니다.
자, <coughs> 한국인이 없군요. 네, 여기는 이렇게 피할 곳이 많아요. 어이구. 이런 데서 이렇게 쏠 수도 있고. 아, 그래서 아마 낙댐은 안 받을 거예요. 제가 지금까지 해봤는데 낙댐은 안 받았던 걸로 기억됩니다. 아, 유진도 김오치. 어고, 여기는 우리 땅이다. 여기는 우리 땅. 나와 있는 사람. 오도, 오도, 도도, 도도, 도도. 왜 배치가 안 되죠, 여러분? 됐다. 이렇게 하시고, 오예, 오야, 오야. 어제 탄창, 탄창. 탄창아, 기다려. 탄창아, 기다려. 탄창 연속 두 개, 아. 탄창이. 아, 뭐야. 이 녀석 뭐야. 네이노, 네이노, 네이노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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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뭐야. 어? 얘랑 똑같은 거 아니네? 다르네? 어, 죽어, 죽어. 살려줘. 플러스 뭐야. 검? 어? 탄창. 오라라? 안 올라가지네? 원래 안 올라가지만. 어? 저 뭐야. 날아다니는 거 같았는데. 아! 자멸 페널티. 지금 역대적인 차이로 세계 최초는 아니지만 <clears throat> 좋은 점수를 내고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자, 빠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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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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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자, 이게 바로 클래스 중에 클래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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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래스 중에, 아, 시그널 권총. 자, 이런 거 쓰네. 내 펫, 있다. 제 펫은 김모찌TV입니다. 여러분 김모찌TV를 검색하시면 나올 겁니다. 왜냐하면 제 펫이 그 유튜브를 운행 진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 유튜브가 저보다 재밌을 겁니다. 누구도 그러지. 후후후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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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뭐야. 어디서 쏘는 거야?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뭐야, 니 뭐야. 먼저 내 포탑을 부수려고? 이 다음에, 그 뭐지, 그 뭐더라? 저 뭐라고 했죠? 어쨌든 좋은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? 만났던 녀석 같은데? 아니네. 여기 나무에 구멍도 뚫을 수 있어요. 장전. 유진로 기모찌. 요 기모찌. 머리에서 빛이 나. 36. <coughs> 이걸 리그 각인데? 역시나. 자, 여러분, 마지막으로 프로토타입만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어? 이게 열렸네요. 결투. 제가 <coughs> 그러면 여기 들어가면 제가 이 프로토타입이라는 게 있는데 업그레이드를 하려면, 네. 보시면 이게 4라고 써있죠. 4라고 숫자가 높을수록 좋은 건데요. 결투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스페이스 아레나. 네, 스페이스 아레나. 제가 친구랑 한번 얼음성을 해봤는데 그건 제 부계정이라 이거 1분 안에 끝내야 되겠네요. 자, 1분 안에 끝내버리자. 네, 좋아요. 나의 종이요. 금방 끝내버리자. 오, 야. 발사! 네, 여러분, 이렇게 상대가 안 찾아지죠? 그러면 여기서 마칠까 말까. 뭐야? 뭐 다 떴는데? 네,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그러면 잠시만요. 이거 어떻게 하죠?